글로벌 난청 인구가 2018년 기준으로 4억 6천만 명이 넘고 전 세계적으로 인구 증가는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보청기로도 소리를 듣지 못하는, 다시 말해서 인공와우를 해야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전 세계에 1,500만 명 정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TODOC의 민규식 대표이사입니다. 대학교 저학년 때 매트릭스라는 영화가 나왔는데, 신경을 접속해서 사람이 영상을 보고 마치 정말 지금으로 말하는 메타버스에 살고 있는 듯한 그런 영상을 봤을 때, 아, 이건 정말 미래 기술이고 당장에는 구현이 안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대학원에 진학을 하려고 찾아보니까 인공와우를 이제 연구하고 계신 지도 교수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때 이 인공와우에 대한 설명을 듣고, 아, 정말 신경 접속 기술을 통해서 듣지 못하던 사람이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었다. 그런 기술이 지금 국내에서 연구진에 의해 상용화가 되고 있다 라는 걸 딱 보고 나서 완전 저는 꽂혀가지고 잘 연구해보고 싶었습니다. 인공와우는 보청기로도 들을 수 없는 고도 난청인들이 소리를 듣게 해주는 이식형 전자의료기기이고요. 보여드리는 게 인공와우 임플란트입니다. 피부 안쪽에다 이식을 하게 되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달팽이관에 전기 자극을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데요. 요게 안테나예요. 밖에서 전력이랑 신호를 같이 공급을 해주면 무선으로 이제 피부를 관통해서 이제 신호와 전력이 전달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전달받은 신호와 전력을 티타늄 패키지 안에 있는 전자회로가 처리해서 전기 펄스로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진 펄스는 요 wire array를 통해서 쭉 타고 가서 여기에 보시는 이제 신경 전극으로 전달이 되는데, 이 전극은 달팽이관에 이렇게 달팽이처럼 말려서 삽입이 돼요. 사운드 프로세서는 피하에 이식된 임플란트에 밖에 부착이 되는 거예요. 자석으로 이제 피부 위에다가 부착을 하게 되고, 전력이랑 신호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얘가 해줍니다. 여기 마이크가 달려 있어서 보청기처럼 소리를 듣고 소리를 처리해서, 이젠 보청기와 달리 소리를 증폭하는 게 아니라 신호로 만들어서 이제 안테나로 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사운드 프로세서. 이 한 쌍으로 이루어진 게 인공와우입니다. 기존 인공와우 회사들의 제품은 신경전극, 그러니까 달팽이관에 들어가는 전극 배열에 12개에서 24개의 전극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다 수작업으로 만들어지고, 저희 회사는 여기에서 훨씬 더 많은 32개의 전극이 달팽이관 안에 들어가고, 이것을 모두 다 대량 생산 공정으로 만든다라는 게 가장 큰 차별점이고요. 그래서 그거를 인공와우뿐만 아니라 뭐 뇌 자극기라든지 뇌 심부 자극기, 아니면 척수에다가 전극을 이식하는 척수 자극 장치, 여기뿐만 아니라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는 미주신경 자극기 같은 경우에는 표피에다가 자극을 하는 거라서, 저희 슬로건이 평생에 한 번 사람들이 TODOC의 제품을 한 번쯤은 경험할 수 있게 하는 종합 의료기기 회사가 되자.
그래서 마일드한 아이템에서부터 굉장히 몸에 장기간 이식되는 고위험 제품까지 모두 포트폴리오로 가져가기 위한 저희 전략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 인공와우 회사가 저희 회사를 포함해서 6개밖에 되지 않아요. 그 중에 3개 회사가 전 세계 인공와우 시장의 95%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모든 회사가 저희만 빼고 다 수작업으로 만들고 있고, 40년 전에 개발한 기술에서 기술 혁신이 크게 있지 않았던 20년 정도 만에 처음 나오는 팔로워가 되는 건데, 이제 팔로워에서 그치지 않고 정말 생산 공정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꾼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사업화에 성공하는 것이 이제 곧 될 것 같은데, 그때가 되면 정말 인공와우 시장의 구조가 완전히 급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2015년 10월에 창업하고 지금까지 민간 투자를 받은 것이 약 120억 정도 됩니다. 이번 달에 최근 투자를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앞으로 인공와우를 허가를 받고 국내와 이제 해외 시장 진출에 사용될 자금을 성공적으로 확보를 했고요. 그리고 그와 아울러서 저희가 너무나 감사한 것은 인공와우가 굉장히 국산화가 시급한 아이템이다 보니 정부에서 하는 연구개발 프로젝트를 저희가 제안을 해서 굉장히 많은 재원을 저희가 충당할 수 있었어요. 사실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2021년 말에 사우디아라비아에 가서 이제 Entrepreneurship 월드컵이라는 큰 대회예요. 전 세계에서 10만 개 팀이 참가를 하고 국가별 예선을 다 거쳐서 한 팀, 두 팀 정도가 글로벌 파이널에 진출을 해요. 제가 글로벌 파이널에 초대가 됐어요. 거기 가서 1위를 했어요.
TODOC.
그래서 50만 불의 상금을 받아왔습니다.
TODOC Kyu Sik Min. He's the CEO of TODOC from South Korea.
사실 뭐 기억에 남은 이유가 그냥 상금이 커서 또는 대회에서 1등 해서가 아니라 그때가 진짜 회사가 힘들던 때였거든요. 투자가 잘 안 되고 저희가 개발이 굉장히 늦어져 가지고 뭐라도 회사에 정말 성과를 올려보고자 명함 하나라도 더 받아오자 하는 각오로 갔었는데 1등을 하고 온 거예요. 직원들은 물론 저를 믿어주긴 했지만, 아, 이렇게 회사가 급박한데 저렇게 가도 되는 건가? 라는 의심의 눈초리가 좀 느껴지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거 덕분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정말 정말 위기에서 구해준 그런 에피소드라서 기억에 제일 많이 남습니다. 저희가 보건산업혁신창업지원센터에 처음 연을 맺게 됐던 때가 인허가 컨설팅 계약을 막 하고 나서였어요. 그때 센터에서 저희랑 미팅을 하면서 이 업체가 약간 실체가 모호하다라는 컨설팅을 해주셨는데 진짜 그 회사가 실체가 없는 회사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사기를 당한 거죠. 근데 결국엔 또 다른 이제 컨설팅 회사를 연결해 주시고 그 회사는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전화위복이죠. 어떻게 보면 그것을 빨리 극복하고 한 걸음 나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셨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시제품 개발 지원, IP R&D 지원 사업, 인허가 컨설팅 사업 같은 것들 되게 틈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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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한 것들을 지원을 진짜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바이오 헬스케어 스타트업들은 제일 먼저 찾아와야 될 곳이 보건산업혁신창업센터. 그래서 여기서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기업의 매력을 어필하고 이 센터에서 관리하는 기업으로 선정이 되시는 게 사업을 성공시키는 데는 가장 필요한 주축들 중에 하나라고 감히 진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만난 보건산업혁신창업센터가 없었으면 아마 국산 인공와우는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좀 조심스러워요. 이런 얘기하는 게 좀 위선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저희는 돈이 없어서 인공와우 수술을 포기하고 소리를 다시 듣는 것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돈 때문에 인공와우 수술을 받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네.